좋은아침 칼럼, 매주 화요일 이 시간은 한국 유나이티드문화재단 강덕영 장로님의 종교인과 신앙인 칼럼으로 같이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덕영 장로입니다. 우리 기독교인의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생각하다가 그것이 바로 기도와 성경 읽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이에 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장로교 교인으로 살면서 단 한 번도 교회를 떠나 생활한 적은 없었습니다. 저처럼 모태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신앙생활이 삶의 일부분으로 자리잡아 뜨겁지는 않지만 크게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수록 신앙의 좌표를 잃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독교인에게 기도는 생활입니다. 기도가 지금은 당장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세월이 흐르면서 차례차례 이루어져 간다는 사실을 저는 제 삶 속에서 늘 확인하곤 합니다. 열심 있는 기도는 기도한 것보다 더 큰 열매로 돌아온다는 것을 자주 느끼게 됩니다. 조용히 하나님께 구하면 결국은 어떤 경로를 통하든지 이루어 주시는 것을 여러 번 체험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밀알이 썩어 언젠가 백 배, 천 배의 열매를 맺는 것 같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기다리면 어느 틈엔가 하나님의 손길이 곁에 와 주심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제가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면 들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가 개인의 기복적인 신앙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전국적으로 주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곤 합니다. 개인의 욕심에서 나오는 기도는 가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많은 이들을 이롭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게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간절한 기도는 하늘 보좌를 움직이고 밀알과 같이 수백 배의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기도 생활은 성경 말씀을 늘 가까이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더 깊은 영적 세계로 들어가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크리스찬은 성경을 늘 읽고 지혜를 얻고 이를 통해 항상 바른 판단을 할 수 있다고 여깁니다. 제 경우 성경을 읽으면 감동이 있고 가슴에 와닿는 부분이 참 많았습니다.
이해가 안 되면 몇 달씩 고민하면서 한 귀절 한 귀절 주석과 참고서적을 참고해 읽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령께서 깨닫게 해 주셨을 때 그 감동이 너무나 커 성경 공부를 게을리할 수 없다는 것은 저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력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무한한 힘과 용기를 주고 자신감을 선물합니다. 가라앉은 심령이 소생하고 고통 속의 마음에 큰 위로를 얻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와 말씀이란 두 가지 큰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 선물을 내 것으로 사용하고 안 하고는 결국 나의 몫입니다. 여러분도 기도와 말씀 이 두 가지의 선물을 통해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분깃을 잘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은 이런 것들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과 신앙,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성공적인 크리스찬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아침 칼럼, 지금까지 한국 유나이티드문화재단 강덕영 장로님의 종교인과 신앙인 칼럼으로 같이 했습니다.